안녕하세요, 토토르예요. 오늘은 어, 벽계구곡이라는 계곡을 갔다 올 거예요. 오는 길에는 저기 어, 쿠우쿠우 평내호평점을 갔다가 오려고 합니다. 음, 가는 길에 하늘이 너무 예뻐가지고 찍어봤어요. 지금 여기 어, 도시도 되게 예쁘죠? 지금 여기가 어, 저희 집에서 벽계구곡을 가는 길이에요. 여기는 지금 한강이에요, 한강. 다른 유튜버들이 찍은 거 보면은 사실 여기 서울을 서울 사람들이 보면은 그렇게 뭐 되게 뭐 예쁘다 이런 생각 안 들지만 뭐 유튜버들이 다른 나라에 자기가 사는 곳을 찍어서 올리잖아요. 그러면 또 그게 전 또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사는 이 이곳저곳 다 이렇게 찍어서 올리는 것도 또 다른 사람한테는 재밌을 수 있어가지고 가는 길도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오늘은 벽계구곡을 가려고 하는데요. 거기가 <clears throat> 지금 계곡으로 되게 넓고 뭔가 좀 주차하기도 괜찮을 것 같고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해요. 일단은 다른 데 계곡들은 가는 길이 차가 막히거나 되게 복잡하거나 주차할 곳이 없거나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좀 멀고, 근데 여기는 저희 집에서 한 1시간 안쪽으로 갈 수 있고, 어, 그리고 좀 약간 이게 계곡도 넓어가지고 이게 깊이도 조금 있어가지고 어른들이 놀기에도 괜찮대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또, 어, 리뷰 같은 거 보고 가면은 옛날에 계곡을 갈 때 리뷰를 보고 갔는데 물이 없는 거예요. 그, 그 시기별로, 시기에 따라서 계곡은 물이 많을 때가 있고 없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크게 기대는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팔월 초반에 누가 리뷰를 한 게, 한 거를 봤는데 그래도 지금 물이 좀 있어가지고 놀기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해요. 여기 드디어 계곡에 왔는데요. 어, 괜찮더라고요. 리뷰, 리뷰를 보고 온 것처럼 어, 놀기 괜찮더라고요. 어른들도 많이 이, 잘 놀고 있었고요. 이게 한 어른의 한 허리 정도에 오더라고요, 물이. 그래서 놀기 괜찮았고요. 그리고 여기에 특히 요 예쁜 잠자리가 있어요. 요 검은색 잠자리가 있는데요.
이게 날아가야지 더 예쁜데 날아가질 않네. 잠자리야 날아가봐라. 저희는 삼 호 가든 펜션 여기 유료 주차장에서 주차를 했고요. 만 원 주고 주차를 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쿠우쿠에 왔습니다. 어, 여기는 저 햄버거 되게 맛있었어요. 저 햄버거가 무슨 어, 고기 좀 들어있고 양배추 샐러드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건 제가 먹은 거고요. 음, 그리고 여기 새우, 칠리 새우 이런 것도 맛있었고요. 이게 연어회가 저렇게 생연어회가 나와서 좋았고요. 이 케이크도 맛있더라고요. 옆에 큰 새우 있잖아요. 저 새우 맛있어요. 왼쪽에 있는 거. 그리고 어, 저 치즈도 맛있더라고요. 과자 위에 이렇게 치즈 올려서 먹는 건데요. 그것도 맛있고요. 여기 그, 그 저기 키즈 카페가 있어가지고 애기들이 데리고 오면은 저기서 놀면 되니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여기 식탁을 한번 찍어봤어요. 여기 이제 먹을 걸 한번 찍어봤는데요. 요거, 요거 맛있어요. 과자 위에다가 치즈 올려놔서 먹는 거 맛있고요. 여기가 좀 아쉬운 점이 제로콜라가 없어요. 그게 좀 아쉽, 아쉽더라고요. 전 당뇨인이어가지고 제로콜라를 꼭 먹고 싶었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물만 먹었어요. <laughs> 그게 되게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술도 새로, 세로라고 제로 술 있잖아요. 그것도 없어서 그것도 좀 아쉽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음식이 다 맛있었어요. 맛있었고, 음, 아, 요거는 만두는 못 먹어봤네요.
음식은 전체적으로 맛있었고요. 어, 요것도 맛있었어요. 요게 무슨 연어 구이 뭐 이런 건데 그것도 맛있었고, 뭐 요거 맛있더라고요. 새우, 깐쇼 새우 뭐 이런 거, 크림 새우 요거 맛있고요. 음, 요거 봉골레 파스타 이것도 괜찮고요. 요거, 요거 때문에 여기 왔거든요. 이게 게튀김 뭐 이런 건데 그거 맛있더라고요. 여기에 온 이유는 요거 먹으러 왔어요. <laughs> 이게 다른 데는 없어요. 여기 쿠우쿠우마다 이렇게 약간 음식이 좀 달라가지고 요것도 괜찮고요. 크림 파스타. 과일은 요렇게 있고요. 케이크도 요렇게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그 커피를 얼음에다 넣어서 먹었어요. 그 무설탕 커피를 넣어서 먹었고요. 여기 이거 립도 맛있고요. 이게 스테이크인데요. 스테이크가 계속 나오는데요. 요것도 되게 맛있어요. 피자는 못 먹었어요. 배불러가지고. 여기가 음식이 되게 많아요. 많고 전체적으로는 되게 맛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회도 요렇게 있고요. 요거 연어회. 연어회는 생연어회여가지고 좋더라고요. 여기는 그 생, 아니, 새우, 새우 스시는 약간 그게 좀 많이 들어갔어요. 와사비가. 와사비를 전 좀 빼고 먹었어요. 그리고 여기가 요리가 진짜 많아갖고 모밀국수도 원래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배불러서 못 먹었어요. 여기에 꽃게장도 하나 먹고 왔어요. 원래 제가 위가 되게 약해가지고 게장 먹으면 꼭 탈이 나더라고요. 그래도 요즘에는 커피를 먹어도 괜찮길래 한번 저거 양념게장도 먹어봤는데요. 되게 맛있더라고요.
저 소라 같은 거 하나 먹었는데 걔는 좀 별로더라고요. 소라는 좀 별로였고요. 요거요. 요게 좀 별로더라고요. 요거. 그렇게 해서 저희 성인은 이만 칠천구백 원이더라고요. 주말 공휴일 가격으로. 하여튼 다른 쿠우쿠우보다는 약간 비싼데요. 또 잘 먹고 왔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